아이고, 여러분 반가워요. 자, 여기가 어디죠? 네, 여기는 천국이에요. 네, 오늘은 누구의 생일 파티죠? 네, 예수님의 생일 파티예요. 이따가 잔치를 열어야 되니까 우리 조금만 기다려봐요. 어, 저는 이 시간에 물을 퍼서 이따가 올 사람들을 좀 먹여야 되겠어요. 제가 물 푸는 걸 좀 특기잖아요. 알죠, 여러분? 네. 물이 잘 안 퍼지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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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은양아. 아이고, 죽은 양아. 어, 그래, 그래. 여기가 예수님 생일잔치가 열린다는 그곳이 맞니? 네. 아이고, 그래, 그래. 여기구나. 잠깐 여기 묶어놔야지. 자, 여기 있어.
어, 여보! 아이고, 아이고, 여보!
아니, 누구세요?
저요, 저 리브가.
아니, 리브가가 여기서 기다린다고 했는데.
내가 리브가 맞는데?
내 아내 리브가?
이삭이니까 리브가? 나 맞는데?
아, 장난이에요, 장난.
맨날이요, 맨날.
다시 봐도 적응이 안 되네.
아, 진짜.
아니, 그나저나 예수님 생일잔치인데 음식 준비하신 거 맞아요?
아, 음식 물 푸다가 말았는데, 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셨어요.
설마 준비 안 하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 나올 때가 됐는데.
제가 준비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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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오병이어 한 아이야. 왔구나. 아이고, 잘 왔네. 그래, 혹시 무엇을 준비했니?
이걸 준비했어요.
어, 한번 봐도 될까? 아, 이거 뭐야? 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 에이.
에이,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셨다니까요. 못 믿으시네. 자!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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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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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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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딱거리네.
아유, 이 정도면 충분히 먹고도 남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이 하셨네, 하셨네.
열두 광주리나 남았어. 그래, 음식은 이걸로 하고 다 준비됐네. 일단 들어가. 사람들 모이면 같이 먹자고. 어, 그러면 음식도 준비됐겠다. 이제 찬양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악기가 있어야 이 흥이 나는데.
그렇지, 악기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악기가.
아, 흥이 나는데.
어.
동해 바다, 동해 바다, 미리 아,
아이고, 신난다! 아이고, 아이고, 누구세요?
아이고 미리.
아, 미리암이라고요?
한 번 더. 미리.
아이고, 노래가 들리니 춤이 절로 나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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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아, 아, 미안 말이야.
놀랬네, 놀랬어. 아이고, 아이고.
미리암 씨, 아, 좀, 아이고, 야, 놀래라, 놀래라.
아, 놀랬네.
아이고.
안 본 놈 삽니다.
아, 아, 너무 놀랐는데.
다윗, 한 번 더 할까?
아, 네, 네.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깜짝 놀래라.
아, 여기 어린애들 있으니까 예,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우리 찬양, 아이고, 찬양은 이따가 우리 사람들 같이 오면 다 같이 하자고.
어. 아, 알겠다고, 알겠다고.
일단 들어가봐, 들어가봐. 그래, 그래, 그래. 어, 있어보자, 있어보자. 어, 그러면 우리, 어, 에스더가 올 때가 됐는데. 어, 예쁘다! 에스더, 에스더 왔구나. 어, 그래, 그래. 에스더야? 혹시 예수님 생일잔치 때 어떻게 빈손으로 온 건 아니겠지?
선물 가져왔나 봐.
아, 그래, 그래. 칼을?
내 모든 것 다 드리리. 죽으면 죽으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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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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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니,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이미 천국이니까 우리는 어차피 다 죽어서 올라왔잖아. 어, 그리고 생일 케이크 양도 있고, 저기. 그러니까, 어, 가만히 있어보자. 하나, 둘, 셋. 어, 근데 우리 총무 어디 갔어, 총무?
어? 삭개오. 삭개오가 없네.
그래, 삭개오, 삭개오가 없잖아.
예수님 이리 오세요, 예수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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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개오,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아, 어.
삭개오 왔구나.
아, 내가 내려가고 있어요. 내가 삭개오잖아. 내가 키가 작잖아. 내가 기분이 나쁘잖아. 어. 아, 그런데 우리 생일잔치 하려면은 회비가 필요한데 혹시 다들 회비 냈어?
<laughs> 아, 계좌이체 했어.
내가 이런 건 확실히 하잖아. 내가 애들 다 돈 다 뺏어가지고. 그래, 우리 이삭이 음, 에스더 냈고, 미리암 냈고, 다윗 형님 내셨고, 오병이 하나이
계좌이체 했어.
여기 먹을 걸로 가져왔어요.
냈나?
네.
네, 먹을 거, 먹을 거로 냈고.
계좌이체.
무슨 계좌 이체야 여기서. 근데 우리 혹시 우리 예수님 생일 파티 해야 되는데 혹시 다 온 건가? 누구 빠진 것 같은데?
누구 안 왔지?
아담과 하와.
그래, 우리 큰 어, 아버지랑 큰 어머니 안 오셨잖아.
아! 그럼 내가 한번 뽕나무에 올라가가지고 어디, 어디 오고 계신지 한번 볼게.
어, 좋아, 좋아.
그래, 뽕나무 한번 올라가서 봐줘.
이게 뽕나무잖아.
조심해, 조심해.
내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저기 큰아버지, 큰어머니 오신다.
와! 자, 모여봐, 모여봐. 자, 일동 차렷. 우리 큰 어머니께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와예요. 이석 일로 와봐.
아, 저요, 저요? 아, 네, 저, 저 왜요?
이거 먹을래?
아니, 제가 또 이러신다. 아, 이러시면 안 된다니까.
어, 부끄러울 뻔했네.
아, 큰어머니. 아, 근데 큰어머니. 큰어머니 왜 큰아버지 두시고 혼자 오셨어요?
그러게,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어디 갔지?
에이, 천국에서 이십팔 년째 못 만나고 계신다는데 그거 맞아요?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에, 목사님, 제 아들 좀 찾아주세요. 아니, 그나저나 지금 천국잔치에 준비는 다 했어?
아, 예, 안 그래도 지금 오병이어 한 아이가 음식을 다 준비를 했고요. 우리 찬양은 리암이하고 다혜씨가 준비를 했고, 그리고 생일 케이크로 이 죽은 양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랬구나. 선물은?
어, 선물?
선물.
선물?
어, 선물.
선물?
어떡하지?
선물? 선물 여기 준비했어.
와! 동만 박사다!
동방 박사입니다.
아니, 혹시 선물 뭐 가져왔어요?
선물? 예전하고 똑같지.
아이, 그래도 한번 보여주세요.
천국에 다 있잖아.
보여주세요.
유향,
유야.
유야!
몰약,
뭐야!
황금.
황금! 어이구야!
아유, 매년 똑같아, 똑같아.
세상에, 세상에.
자, 이제 우리 겨-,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 연대배를 줄서.
그래, 그래. 그래, 구약은 여기고 신약은 여기로. 자, 이렇게 쭉쭉 서봐.
어린 양 일로 와. 어린 양.
어린 양, 이제 일어나, 이제 그만. 어, 일어나. 일어나. 어리광 거리지 말고. 좋아, 좋아.
저기 저 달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이 나셨네. 우리 모두 천국에서 노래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난 황금을, 난 몰약을, 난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메시아께 경배드리사.
와!
향을 들려 아기 메시아께 경배드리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내게서 밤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 온 땅에는 평화로다. 다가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준비 일동 차렷 인사!